이 코딩 블록에 대해 소개해 줄게. 이 코딩 블록은 그리기와 관련된 블록이야. 이 코딩 블록은 오브젝트가 그림을 그릴 때 붓의 투명도를 바꿀 수 있어. 붓의 투명도를 오십으로 정해 그려보자. 붓의 투명도를 십만큼 바꾸기는 투명도가 점점 바뀐단다. 동영상을 보며 자세히 알아보자. 그리기와 관련해 프로그래밍을 한 뒤 붓의 투명도를 오십으로 정해보자. 살짝 투명한 선이 그려진단다. 이번에는 붓의 투명도를 십만큼 바꾸어 보자. 투명도가 점점 바뀌는 것이 보이지? 그럼 재미있는 프로그램을 만들길 바래. 안녕. 이 코딩 블록에 대해 소개해